숨지고 말았습니다. 경찰은 신 씨의 시신을 부검하고 구급대원과 병원 관계자들을 불러 사건 경위를 조사할 예정입니다. SBS 박아름입니다.
오늘 새벽 서울의 한 아파트에서 불이 나서 주민 수십 명이 대피했습니다. 독한 연기 때문에 자칫하면 큰 인명피해가 날 수도 있었는데 한 경찰의 적극적인 구조활동으로 피해를 막았습니다. 보도에 정경윤 기자입니다.
오늘 새벽 6시 15분쯤 서울 양천구의 한 아파트 1층에서 불길이 치솟았습니다. 때마침 출근길에 나섰던 김영훈 경위는 119에 신고한 뒤 곧바로 불난 집으로 들어갔습니다. 거센 불길에 일가족 5명이 꼼짝없이 갇혀있는 급박한 상황. 김 경위가 침착하게 현관문과 베란다 창문을 열어 연기를 빼내는 사이 긴급 출동한 소방대원들이 일가족을 무사히 구조해냈습니다. 이어 연기가 위층으로 빠르게 퍼져나가자